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2월 25일 오전 9시 34분입니다. 자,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신규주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위너스 어제 상장했던 공모주 매매를 했고요. 8,000원짜리인데 시초가에 22,800원에서 시작해서 횡보 후 다시 급등, 그리고 이제 종배자리 찾고 있었는데요. 계속 물량 받으면서 끝없이 올렸습니다. 그래서 매매가 막 깔끔하게 되지 못하고 좀 손실을 크게 입었고, 여기서 상따를 설마 했는데 상한가 들어갔습니다. 300%짜리 34,000에서 조금 풀렸다가 상승 피로감에 아침에 살짝 내려왔을 때, 이때가 정말 좋은 기회였는데 내려왔다가 이제 어제 8,000원 이상 들어왔기 때문에 돈을 상승 나와주지 않을까 해서 들어갔고요. 그 매매가 생각대로 10% 급등 후에 다시 눌림 자리에서 상승 매도. 그 이후에는 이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보내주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이 후반부에 너무 강해서 보편적으로 흘러내리는 그림에서 종가 베팅 자리를 보고 있었는데요. 신규주 쪽이 너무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상장일 날 시세를 주는 그런 트렌드로 바뀌었고요. 자, 오늘도 엘케이컴 벌써 260%, 또 300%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수익 많이 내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